자, 선생님들 이제 수업 시작할 거고요. 자, 먼저 2022 우리 유아임용 문제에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당황하셨다고 이제 말씀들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하셨던 많은 선생님들은 이제 좀 많이 좋아하셨어요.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왜냐하면 저하고 같이 공부했던 그 추세 그리고 그런 하나하나 보셨던 내용 위주로 이제 시험이 나왔기 때문이죠. 아, 뭐 제가 이제 엄청난 무슨 점장이기 때문에 <laughs> 점쟁이이기 때문에 쪽집게로 이렇게 찍듯이 맞춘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저는 기본에 충실하게 가르쳐 드렸어요. 자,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이제 저하고 좀 얘기를 해보셔야겠는데, 자, 일단 이번 시험 문제는 저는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문제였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쩌면 이제 제가 기본에 충실했다라고 막 화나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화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기본에 충실했다고 얘기를 드리면 요게 이제 내년에도 후년에도 요 추세가 이제 그대로 갈 거기 때문에 화내시면 안 됩니다. 저도 이제 선생님들께 진실을 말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기본에 충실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번 이제 일단 총평도 제가 써드리겠지만은 전체적인 총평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2022 유아임용 이제 교육과정 시험이 1차 시험이죠. 2022 유아임용, 그쵸. 유아임용 1차 시험에 관한 그 총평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2차 시험 총평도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1차 시험 총평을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이것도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문제였어요. 기본에 충실했다 말씀드립니다. 자, 기본에 충실했어요. 기본에 충실했음. 자, 이게 이제 어떻게 기본에 충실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며칠 전에 봤던 그 2차 시험에서 인천 지역에서 면접 문제로도 나왔어요. 뭐냐 하면은, 그쵸. 엘빈 토플러의 그런 작품을 조금 이렇게 실어놓고, 이제 끝부분을 비워놨죠. 면접 문제에서 끝부분을 비워놓고, 여기에 들어갈 내용을 채우고, 이 내용이 지금 우리의 그 교육에 시사하는 바를 설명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자, 이제 그거는 어떤 문제였을까요? 엘빈 토플러의 작품을 안 읽었으면은, 문제에 답을 못하는 탈락. 엘빈 토플러의 책을 읽었으면은 합격. 뭐 그런 문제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엘빈 토플러의 작품을 읽지 않아서 괄호를 틀리게 채우셨어도 만점 받으실 수 있는 문제예요. 그건 뭐냐면, 이제 그게 어떤 문제였냐 하면요.
제가 2차 시험에서도 이제 2차 시험 했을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뭐냐 하면 이제, 그냥 이제 그 기본적, 물고기 잡고 뭐 이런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물고기만 잡고 뭐 이제 이렇게 지낸 거죠. 자, 그랬는데 문명이 발달한 그런 다른 사람들이 와서 강 상류를 댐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물길을 막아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어떻게 됐을까? 괄호로 이렇게 비워져 있었어요. 어떻게 됐냐면 엘빈 토플러의 원작에 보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물고기 잡지 못해서 굶어 죽었어요. 그쵸? 자, 그래서 굶어 죽었다 그렇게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안 쓰셔도 미래를 대비를 못하면 이제 어려움이 오고 미래를 대비할 경우에는 이제 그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문제를 헤쳐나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뉘앙스로 답을 쓰면 맞는 거죠. 꼭 그 작품을 안 읽었어도 그 뒤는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우리 이제 OECD라든가 또 그죠. 지금 전체적인 그런 세계적인 그런 교육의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OECD 가입 국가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OECD의 그런 공부 방향은 지금 이제 OECD 2030 학습 틀, 개념 틀, 그거에 입각해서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이 만들어졌어요. 쉽게 말하면 이제 4차 산업사회에 적합한 인재를 기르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냐 하면 어떤 겁니까? 누가 시켜서 이렇게 딸딸딸 외우는 그런 객관적인 공부 말고 자신이 스스로 주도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서 스스로 학습하는 거예요. 자기주도적인 학습. 이런 것들이 이제 OECD에서도 이야기하는 2030 학습 개념 틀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인천 그 면접 시험 문제에서도 우리 교육에 시사하는 바 무엇입니까? 앞으로 4차 산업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재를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주도적으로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스스로 자기가 나에게 맞는 것을 찾아갈 수 있는 창의성과 그 다음에 자기 주도적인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각자에게 맞는 기회를 제공해 주어야 돼요. 전부 획일적으로 물고기만 다 잡아라, 너희들 이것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그쵸, 강 상류를 막아버리면 다 같이 굶어 죽는 거예요. 하지만 그쵸, 각자에게 맞는, 각자의 취미와 역량에 맞는 것을 스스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그 마을에는 물고기 잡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농사 짓는 사람도 생길 것이고, 그리고 아예 그 잘 사는 마을에 진출해가지고 댐 만드는 일 같이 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과학자도 나오고 별별 사람이 다 나오겠죠. 절대 위에 댐을 막는다고 굶어 죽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기본에 충실했다. 자, 보시면은 어떻게 기본에 충실했습니까? 첫 번째는 그쵸? 진짜 우리 구성주의 사회, 구성주의. 우리 지금이 구성주의예요. 그쵸? 구성주의인데 이게 아니게, 그죠? 객관주의. 객관적으로 딱딱딱 답이 있는 거. 이거를 이런 선생님을 뽑는다? 이 말이 안 되죠. 그죠? 강상류 막으면 굶어 죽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자, 이거 아닙니다. 그쵸? 구성주의에 적합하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4차 산업사회. 지금 선진국들 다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이렇게 공부하고 있고, 이게 뭐냐 하면 이게 지금 OECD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2030, 그쵸? 2030 학습 개념 틀에 맞는 겁니다. 학습 개념 틀. 그쵸? 여기에 맞게 공부하라고 오래전부터 예고했어요. 2019 개정 누리과정에도 이런 거 반영한다고 다 예고했어요. 그쵸? 그러면 OECD 국가들은 전부 이렇게 구성주의적이고 4차 산업사회를 대비하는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만 원시시대 공부합니까? 대한민국만? 그쵸? 그게 바람직하지 않잖아요. 지금 기본에 충실한 것은 구성주의적이고 4차 산업사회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이고도, 그쵸? 각각 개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개별화된 공부. 자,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 왔어요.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만 처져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구성주의적이고도 4차 산업사회적인 그런 사고에 충실한 거. 이건 뭡니까? 종합적 사고력이에요. 종합적 사고력은 답이 딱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쵸? 답이 딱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맥락 속에서 답을 찾아내는 거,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에 충실했어요. 구성주의적이고도 4차 산업사회적인. 그래서 즉 종합적 사고력을 묻는 문제가 많이 나왔다. 이거 기본에 충실한 겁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우리만 원시시대로 거슬러 올라가겠다는 뜻이에요. 그쵸? 자, 이런 문제였어요. 첫 번째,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두 번째는 뭐에 충실했습니까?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에 충실했습니다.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에 충실했어요. 자, 이게 뭡니까? 시대에 맞는 공부. 그 다음에 현재 유치원 교육과정에 충실한 문제를 물어봤어요. 문제 좋은 겁니다. 2022 문제는 상당히 좋은 문제였어요. 아니, 2021 문제도 좋은 거였어요. 2020 문제도 좋은 거였어요. 왜냐? 그때 상황에 맞게 줬기 때문에 계속 좋은 거였습니다. 2022 문제 역시 기본에 충실했어요. 기본에 충실한 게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열심히 낸 문제입니다. 교수들이 열심히 낸 문제예요. 우리 유아교육과는 교수들도 좋지만 원장님들도 좋고, 그 다음에 우리는 다 교사 선생님들도 너무 좋아요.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유아교육과 학생들 너무 좋아요. 그죠? 유아교육과 학생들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좋고, 임용시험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너무 아름답습니다. 다 좋아요. 우리는 다 좋은 공동체예요. 그쵸? 자, 그래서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에 충실한 문제, 이렇게 냈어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공부하면 됩니까? 우리 이거에 맞게 공부하면 돼요. 그쵸? 지금 앞으로 미래 사회를 유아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사람이 우리가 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유치원 국가교육과정 잘 아시면 돼요. 이거 하라는 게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쵸? 자, 요렇게 기본에 충실하게 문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뭘 우리가 봤어야 되냐 하면 두 번째는 2019 개정 누리과정에 있는 59개 내용, 59개 내용 하나하나를 잘 공부하셨어야 됩니다. 59개 내용 하나하나를 공부하라는 거는 무리한 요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아들하고 같이 공부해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물론 가르치는 건 아니고 유아가 경험하도록 하는 거지만 유아들이 경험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이 59개 내용 안에 있는 것들이 나왔는데 당황하는 거예요. 많은 수험생들이. 왜냐? 수험가에서 안 가르쳐 줬으니까. 그쵸? 선생님들의 잘못은 아닙니다. 선생님들의 잘못은 아니고 가르쳐주지 않은 사람들의 문제예요. 그거는. 정말 그게 문제가 있어요. 자, 그래서 59개 내용, 59개 내용 중에 이제 뭐냐 하면 예전에 없었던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걸 신이론이라고 하는데 절대 신이론 아닙니다. 유아교육계에서는 10년 전, 20년 전부터 계속 논의해왔고 시내 나가보면요. 서점에 가서 책 몇 권만 뒤져보면은 기본서에 다 들어있습니다. 단지 수험서면 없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이 59개 내용 중에서 우리가 당황했던 거 뭐 있습니까? 발도르프. 이 발도르프가 59개 내용이 있습니까? 발도르프는요, 이 지금요, 유아교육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우리 해시리에 있는 놀이 사례 다 구석구석 스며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뭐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공부 안 하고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냥 읽어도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유아교육 프로그램들 있죠. 발도르프, 레지오 에밀리아, 생태. 제가 사실은 2019 개정 누리과정 처음 나올 때부터 무료 특강하면서 계속 강조했어요. 정말. 자, 유튜브에 이지선 놀이 실행자료 찾아보십시오. 제가 2020년 봄에, 그쵸, 무료 특강 쫙 풀어놓은 거 있어요. 그쵸? 발도르프, 레지오 에밀리아, 생태. 이거 책 속에 다 녹아 있고요. 정말 숲유치원 유행했었고 그거 유아교육 학계에서요 20년 전부터 얘기했던 겁니다. 그죠? 발도르프. 이거 이제 근데 공부를 별로 이제 안 하게 수험가에서 그렇게 만들었죠. 그쵸? 발도르프 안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그쵸? 발도르프 당연히 해야 돼요. 레지오도 해야 됩니다. 레지오, 생태 이거 다 해야 돼요. 그쵸? 왜냐? 이런 프로그램들이 놀이 속에 녹아있기 때문에 하셔야 됩니다. 그쵸? 59개 내용. 그 다음에 또 뭐, 내러티브. 내러티브. 내러티브 또 이제 엄청 당황하시는 거예요. 내러티브, 의인화. 이거요. 우리 <laughs> 그 말놀이.
이거 59개 내용 속에 엄청 들어있어요. 59개 내용 속에 막 대놓고 엄청 들어있습니다. 저 이거 정말 자세하게 풀어드렸어요. 그쵸? 우리 의인화 왜 중요하죠? 사실은 아이들하고 음운 공부할 때 있잖아요. 음운론 공부할 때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막 학문적으로 가리키는 거 아니잖아요. 의성어, 의태어 이런 거 많이 쓰라고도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의 문학 작품은 전부 의인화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의 정신세계가 물활론 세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눈높이로 대화하기 위해서는 의인화 필수적이에요. 우화도 다 의인화되어 있고, 그쵸? 환상동화 전부 의인화되어 있어요. 그쵸? 동물들을 전부 의인화시켜놨잖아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동물들이 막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의인화, 이거 그리고 이제 의인화는요, 아이들하고 대화할 때 심미적인 발화, 의인화 발화 이런 거 써야 돼요. 창의적인 발화를 하셔야 돼요. 발문, 그쵸? 옛날처럼 막 이렇게 딱딱딱 교사 중심적인 발문? 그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의인화는요, 의인화된 발문 엄청 강조했어요. 심지어 우리 눈에서 나오는 눈물도 의인화해서 눈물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이들하고 대화하잖아요. 의인화가 교사 발문의 기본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제가 요거 학문적으로 다 나중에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말놀이? 말놀이 논문 숱하게 나왔어요. 제가 오늘 이제 해설 다 해드리고요. 말놀이 논문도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 뭐 막 논문 어려운데 막 그렇게 보실 필요 없고 쭉 넘겨만 보세요. 제가 내용 정리는 다 해드리니까 아, 이런 말놀이에 관한 그런 연구들이 있었구나. 한번 쭉 넘겨보시면은 또 본 거랑 안 본 거는 좀 차이가 있어요. 근데 어려우니까 자세히 보지는 마시고 쭉 넘겨보세요. 제가 내용은 쭉 정리를 해드리니까 제가 드리는 내용만 공부를 하면 되지만 논문도 한번 쭉 넘겨보시는 것이 이제 전체적인 이해에 도움은 되시죠. 말놀이 뭐 이거 나온 지 진짜 오래됐어요. 말놀이. 그렇죠? 이 말놀이의 특징은 뭡니까? 우리 그 의사소통 영역 제일 끝에 통합적인 놀이 나오는 건 말놀이 사례 나와요. 아이들이 막 서로 뭐 막 어법도 다 틀리게 막 얘기하는 거 이런 거 있어요. 말놀이는 어떤 거예요? 우리는 보통 화자와 청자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화자와 청자가 정해져 있는데 이 말놀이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그때그때 막 규칙 만들어서 마음대로 막 얘기하는 거예요. 뭐 끝말잇기도 말놀이 종류 하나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어쨌든 이 말놀이는 요번에는 말놀이가 쉽게 나온 거죠, 문제가. 근데 굉장히 더 말놀이 가지고 다양한 문제 만들 수 있어요. 자, 말놀이 있었고요. 내러티브. 야, 이 내러티브는요. 이제 그 내러티브는 뭐냐 하면 우리가 말하기, 듣기, 쓰기, 뭐 이런 여러 읽기, 쓰기 뭐 이렇게 음성 언어, 문자 언어 이제 이렇게 좀 나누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동안은 어법에 맞게 쓰고, 그쵸? 뭐 책을 읽고 뭐 그런 걸 이제 강조를 했었는데 말놀이도 뭐냐, 어법하고 상관없어요. 내가 막 말하는 주체가 돼서 다 같이 함께 말하기를 즐기는 거. 어법 좀 틀려도 괜찮아요. 말하기 공동체, 요걸 강조하는 게 말놀이고, 이 내러티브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 내러티브 안에는 가상적인 내러티브도 있어요. 이야기 짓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내러티브는 이제 뭐냐면 논리적인 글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책 읽는 거 뭐 이런 것처럼 논리적인 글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이야기 형식으로 줄줄줄줄줄 풀어놓은 거예요. 자, 우리 그 해설서도 좀 그렇지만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읽어보면은 이게 다 읽었는데 머릿속에 좀 남는 건 없기도 하잖아요. 그게 내러티브 형식으로 써놓은 거예요. 자, 그만큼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서는 내러티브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왜냐하면 독자 반응 이론 이런 것처럼 이게 뭐예요? 이제 지금은 어떠냐 하면은 이제 그 내가 중요해요. 학습자가 중요해요. 학습자가 생각하는 미술 작품, 그쵸? 그 다음에 학습자가 생각하는 문학 작품, 학습자의 이야기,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막 이야기를 즐겨하고 이야기를 잘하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야 교실이 따뜻해지겠죠. 관계 속에서 따뜻하고 놀이하고 놀이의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내러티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59개 내용 속에 있는 이런 내용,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유아교육계에서 연구도 이루어져 왔고 해설서를 딱 열어보면 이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걸 공부 안 하고 시험장에 들어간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들은 뭐 이제 일단은 뭐 학원을 믿고 이제 뭐 강사들을 믿고 오셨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가르쳐 줘야 되는 것은 강사들의 몫이죠. 안 그러면 학원 왜 다닙니까? 혼자 공부하지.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우리 해설서에 충만합니다. 해설서에 충만해요. 근데 뭐 옛날 거 막 이런 거, 그죠? <laughs> 시험에 안 나, 그 딱딱한 지식 막 단단만 딱딱 쓰는 거, 그것만 준비해갖고 들어가시면 지금 곤란합니다. 자, 그래서 59개 내용 안에 있는 내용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답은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나요? 종합적 사고력 대비하시면 돼요. 종합적 사고력을 대비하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총평! 제가 2022 유아임용 1차 시험에 대한 총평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립니다. 기본에 충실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합적 사고력을 대비해야 합니다. 그죠? 종합적 사고력을 대비한 거를 어떻게 측정하고 있어요, 지금? 문제를 맥락적으로 내요. 딱 떨어지는 답이 아니라 맥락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는 맥락적으로 냅니다. 그리고 어떻게 내요? 서답형으로 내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쭉 써야 돼요. 그냥 객관적인 답을 단어만 딱 쓰게 그렇게 안 냅니다. 자, 종합적 사고력을 보기 위해서 맥락적으로 판단해야 되고 서답형으로 답 써야 됩니다. 요거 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2019 개정 누리과정은 바이블입니다.
2019 개정 누리과정을 철저하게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치원 교육에 관한 국가 교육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딱 두 가지예요. 기본에 충실하십시오. 어떻게? 종합적 사고력을 기르십시오. 맥락적이고도 서답형인 답을 쓰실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59개 내용, 2019 개정 누리과정은 바이블이니, 왜냐하면 국가교육과정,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이니까. 우리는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에 충실하게 가르쳐야 될 사람들인데 그거 모르면 안 되잖아요. 이거 두 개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 두 개를 준비하라는 것이 2022 유아임용 1차 시험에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주요 내용들 중심으로 요 내러티브하고 뭐 이런 거 중심으로 해갖고 제가 이제 수업을 쭉 진행해드리고, 이제 뭐 아시는 거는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그냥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고요. 선생님들께서 좀 그동안 생소했다고 말씀하시는 것들, 그쵸? 여기 뭐 내러티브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자, 내러티브 좀 더 심도 있게. 요번엔 내러티브도 쉽게 나왔죠. 그쵸? 내러티브를 조금 더 심도 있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뭐, 그쵸? 여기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걸 신이론이라고 받아들이시는데 신이론은 아닙니다. 자, 그럼 우리 잠시 쉬었다가 교육과정, 오늘 교육과정 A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교육과정 A 1번부터, 1번 문제부터 벌써 해설서에 충실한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자, 우리 교육과정 A 1번부터 잠시 후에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잠시 휴식하셨다가 우리 1번부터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